2024년 4월 20일 토요일 새벽 잠언. 4월 18일 목요일부터 4월 20일 토요일 새벽 잠언은 이어지는 잠언입니다. 새 시대에 새롭게 할 일이 너무도 많다. 배워야 한다. 뭉쳐야 한다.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의 구상을 받아 새 시대에 행해야 한다. 새 시대 사람이 커서 기성같이 늙기 전에 어서 자기를 만들고 전도하여 할 일들 해야 된다. 먹는 나물도 크면 기성같이 되어 넝쿨되어 못 먹는다. 크기 전에 캐어 뜯어다 요리해서 먹어야 한다. 생명들도 커서 떼지나 기성같이 되기 전에 전도하여라. 자기 때에 일하여서 어서 영을 변화시켜서 사랑 휴거 역사 이루고 하나님, 성령, 주를 대상 삼고 변화되며 역사를 이뤄야 된다. 할 일을 놓고 안 하면 너도 그냥 늙어 기성처럼 되어 짐승 같은 허무한 삶을 살고 끝난다. 젊은 날에 할 일을 다 해놓고 그로 영광을 누리며 전능자 모시고 사랑하며 주와 사랑하며 육일생, 영은 영원토록 사는 삶이다. 새 역사의 당세에 하나님이 보내신 자와 할 일을 해놓아야 후손들이 그 터전 위에 하나님 성령 모시고 역사를 잘 펴나간다. 하나님이 시대에 보낸 영원한 희망자를 찾아라. 만나라. 그래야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며 육신일생, 영은 영원토록 사랑과 기쁨으로 황금천국에 가서 살아가게 된다. 세상에서 부귀영화 누리고 아무리 큰 소리치고 살아가도 영원하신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믿지 않고 살다 죽으면 세상에서 그렇게도 기뻐 누리고 산 것들이 자기가 간 영의 세상에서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고통을 받으면서 이를 갈며 영원히 벗어나지 못하고 살아간다. 그 세계에 가보고 와서 오직 하나님과 구원자만 믿고 성자 성령과 일생 동안 생명들을 구원하며 살았다. 천년 역사는 세월이 갈수록 아름답고 웅장하고 신비하게 번창해 간다. 영의 지옥을 보거나 갔다 오거나 세상에서 겪은 자는 생각이 변해버려서 그 길을 벗어나 영원한 생명의 길로 살아간다.
무지자, 사망길을 가며 좋아하며 삶을 살아가고, 아는 자, 영원한 생명길로 살아가 지상에서 육이 천국의 삶을 살아가고 그 육신 따라 영은 영의 세계에서 살아간다. 사람보다 수백만 조 차원 높고 그 생각과 마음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최고 이상 세계를 목적하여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를 통해 이를 모든 자들에게 말씀하며 행하게 하여 육도 혼도 잘되고 형통하게 하시니 이를 믿고 따르는 자들은 땅에서 삼위와 주를 사랑하며 살다 영은 영원한 세상을 기업으로 받고 하나님 성령, 성자를 기쁨과 사랑으로 모시고 주와 살게 하셨다. 이를 행치 않고 산 자들은 인생 실패하고 산 자들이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고 사랑하고 누리고 살아도 후에 허무와 곤고에서 인생을 마친다. 육신만 끝난다고 끝남이 아니다. 그 영과 혼이 영원한 고통을 받으니 마치 자기 육이 직접 생생하게 받는 것과 똑같다. 아멘.